켜요. 찰칵찰칵. 네, 매일매일.
매매.
그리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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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리고 덜컹덜컹 덜컹 덜컹. 그리고 또 뭐 있을까? 음, 또 뭐 있지? 덜컹덜컹 말고?
숑,
슝 미끄럼틀 슝도 있고. 준아 시소? 시소. 그리고 어 고구마, 건포도, 건포도도 있고, 그다음에 우엉, 할머니, 할아버지, 축구.
과, 공, 왕, 아미, 아미, 아비, 빵,
축구는 뻥. 어, 아, 저기서 축구하고 삼촌들 축구하고 있잖아 지금. 아빠도 맨날 저기서 축구하지. 마당에서 맨날 축구하지. 그리고 주은이도 축구공 갖고 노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그치? 주은이도 축구공에, 주, 주은이는 축구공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지, 주은아? 축구공 위에 올라타서 균형 잡기 하잖아, 주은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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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은이 콕 잘 시간에는 뭐 하지? 콕 자는 거지. 또 오빠들, 언니, 그리고 이모, 고모, 그렇지.
아포, 냥, 아무, 아무,
그리고 멍멍이, 우유, 그리고 치즈.
마망, 네네네, 키키,
냉장고 어디 있지, 주은아?
나, 또,
저쪽에 있지. 그리고 세탁기가 어디 있지?
이, 어, 또,
윙, 세탁기 윙윙윙윙윙윙 돌아가지? 준아, 그리고 꿀벌은 윙윙윙윙 날아다니지? 꿀벌 윙윙. 거칠고 험한 산을 날아가.
아니, 아니, 아니.
하지 말어. 이 노래 안 할 거야. 그러면 시냇물은 졸졸졸졸 고기들.